안녕. 내 이름은 찬이. 나는 혼자서 집을 지키고 있다. 아휴, 엄마는 매일매일 일하시느라 바빠가지고 나는 혼자 노는데 아주 도가 텄어. 자, 오늘은 혼자서 숨바꼭질 해야지. 하하. 어, 어. 나는 숨는 사람이니까 여기 숨어야겠다. 슥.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아야, 아무도 나를 못 찾겠나봐. <laughs> 역시 난 선대 천재야. <laughs> 하, 근데 이제 이 놀이도 이제 재미가 없다. 혼자 노는 거 말고 엄마가 빨리 와서 나 놀아줬으면 좋겠어. 어?
아유, 아이고, 피곤하다.
어, 어, 엄마!
아이고. 어, 찬이야, 오늘 하루 <clears throat> 재밌게 놀고 있었니?
네, 엄마 언제 오늘 일찍 오셨네요. 저 놀아주시려고 일찍 오신 거예요?
아니, 엄마 오늘 좀 피곤해서, 음, 미안해.
어, 어. 아, 예, 주무시고 이따 밤에 놀아주세요.
아, 찬이 밤에 자야지. 키 크려면 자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아, 그럼 저도 지금 잘게요. 엄마 옆에서.
아, 그래, 일로 와.
헤헤헤. 헤헤. 아이, 근데 엄마 어, 혼자 숨바꼭질하고 그랬어요.
찬이 오늘 뭐 하고 놀았어?
근데 찾는 사람이 없어서 숨기만 했어요.
우리 아들이 혼자 숨바꼭질을 하다니. 아, 우리, 우리 찬이 엄마가 숨바꼭질 하는 거 도와줘?
에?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런 거 말고 오늘은 이따가 맛있는 거 해주시면 안 돼요? 맨날 배달 먹는 거 질렸거든요.
아, 알겠어. 오늘 그러면 카레 해줄게.
네, 감사합니다.
그래, 엄마 조금만 잘게요.
아, 예. 아휴, 나는 그냥 엎드려서 엄마가 깨어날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 오늘 엄마가 카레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말이야. 근데 엄마 왜 서서 자요? 어, 어, 누우셨다. 아휴, 살금살금. 음. 아, 친구들도 학원 다니느라 바쁘고 엄마도 일하시느라 바쁘고, 음, 우리 집에는 컴퓨터도 없어가지고 컴퓨터 게임도 못하는데 말이야. 음, 엄마한테 하나 사달라 그럴까? 이따 일어, 엄마 일어나시면 한번 여쭤봐야겠다. 아, 이제 뭐하고 놀지 혼자서. 아, 지렁이 놀이 해야지. 지렁지렁. 어, 지렁지렁. 지렁이 놀이를 해봅시다. 지렁지렁. 지렁지렁. 아, 지렁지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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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찬이야, 찬이야. 어머, 우리 그 바닥에서 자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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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지렁이 놀이하다가 잠들었어요, 엄마.
아, 엄마가 빨리 마, 맛있는 거 해줄게.
네. 아, 엄마 카레 해주시는 거예요?
헤헤.
어, 카레 다 됐다. 삼십 초 카레.
예?
자.
아, 엄마, 카레는 원래 삼 분 카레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그게 삼 분짜리는 똑 떨어졌고 삼십 초 카레가 있어서 엄마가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오, 맛있어요. 배달 음식만 먹다가 이런 거 먹으니까 짱인데요. 오, 맛있다. 음.
어머, 그러니?
네.
그러면 이거 많이 사다 놔야겠다.
네, 많이 사주세요. 엄마, 근데 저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뭔데?
맨날 집에서 혼자 있으니까 제가 심심하잖아요.
그치, 그치.
예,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저희 컴퓨터 하나 사면 안 될까요?
어? 커, 컴퓨터?
컴퓨터, 네.
음, 컴퓨터라.
음?
그래, 그렇게 생각해보자.
어, 진짜요?
조금만 기다려봐.
아, 네.
응?
아싸, 나도 드디어 컴퓨터가 생기는 건가? 아, 컴퓨터 사면 저는 게임 같은 거 안 하고 인터넷에서 공부할 거예요, 엄마.
거짓말 치지 마.
어, 어, 딱 걸렸네. <laughs> 에?
그거 하루에 두 시간만 사용할 수 있도록 잠금 걸어 놓을 거니까 괜찮아.
아, 아, 예. 아, 엄마, 근데 그러면 내일은 몇 시쯤에 오세요? 내일도 일찍 오시나요?
내일은 좀 많이 늦을 것 같아, 찬이야.
아, 알겠어요, 엄마. 그럼 내일 와서 숨바꼭질 한 판만 하게 해주세요.
알겠어요.
네, 주무세요.
응, 잘 자렴.
아, 내 침대는 여기니까 여기서 자야지. 아, 내일 엄마랑 숨바꼭질 하면서 재밌게 놀아야겠다. 그리고 컴퓨터도 생길지 모르니까 어떤 게임을 할지 준비를 해봐야겠어. 오, 사, 삼, 이, 일. 아, 이상하다. 엄마 왜 안 오시지? 원래 딱 이 시간에 오시는데. 아이, 뭐야. 음, 다시 한번. 오, 사, 삼, 이, 일! 됐다!
찬이야.
엄마!
아, 왜 문 열어놓고 있었어? 도둑 들면 어떡하려고.
아이, 그럴 리가 없어요. 엄마, 오늘 숨바꼭질하는 날이에요.
아, 그래. 우리 찬이 삼복, 숨바꼭질 하고 싶어서 <clears throat> 엄마 기다렸어?
네, 엄마 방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알겠어. <clears throat> 엄마 씻고 싶지만, 그, 찬이 빨리 하고 엄마 씻을게요.
네, 네. 네. 어, 어디에 숨지? 어, 어디에 숨지? 아, 아까 다 생각해놨는데. 아, 어, 어, 잠깐만. 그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여기, 여기 숨어야겠다. 그래.
꼭꼭 숨어라.
다 숨었다. 어,
아, 우리 찬이가 어딨지?
어, 뭐야? 어? 유리 깨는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어, 이상하다. 아, 잘못 들었나? 어? 어?
틀린 것 같은데? 어? 어? 어, 엄마인가? 헉! 저 사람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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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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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어,
난 도둑이다.
도, 도, 도둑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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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둑이 왜 저희 집에 들어왔어요?
난 도둑이라 나쁜 사람이거든.
아, 예. 어,
그래서 널 죽일 수도 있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어, 어,
자, 너 엄마한테 거짓말한 거 있지?
거짓말이요? 아, 아, 갑자기 그런 건 왜 물어보세요?
거짓말한 걸 사실대로 말하면 살려줄 수도 있고.
아, 거짓말. 아, 그게 어, 어제 엄마한테 컴퓨터 사달라 그랬는데 사실 그거 게임하고 싶어서 사달라 그런 거였어요. 죄송해요. 거짓말했습니다.
그래?
네.
너희 엄마는 어, 어떤 분이시지? 어디 있지? 너희 엄마부터 잡으러 갈까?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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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엄마. 이, 지- 저희 엄마는 되게 이쁘시고 착하세요. 예, 근데 엄마가 좀 더 일찍 들어와서 저랑 놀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무슨 말이지? 엄마가 일찍 안 들어온다는 건가?
아, 아니, 그냥 집에 혼자 있기가 너무 심심해가지고요.
넌 집에 혼자 많이 있나 보지?
네. 어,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너희 엄마를 만나러 가야겠고.
아, 안 돼요, 엄마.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설마 잘못되는 거 아니겠지? 아, 내가 살려야겠다. 아, 이런데 뭐 없나? 아, 아, 기다려봐. 아, 아, 어, 어, 엄마! 엄마, 괜찮아요? 어, 도둑, 도둑! 어, 어.
어어어어. <clears throat> 어, 찬이야. 무슨 일 있었어?
아니, 도둑 못 봤어요, 엄마? 엄마 찾으러 간다 그랬는데.
어, 못 봤는데?
어, 이상하다. 아, 여기 분명 이쪽으로 가, 왔거든요, 도둑이.
아, 그래? <laughs> 우리 찬이 그래서 도둑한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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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훔쳐갔어, 도둑이?
아, 아니요. 어, 뭐, 엄마한테 거짓, 거짓말한 거 있냐 그래가지고, 그거 대답해 줬어요.
응. 아, 그 컴퓨터 게임하고 싶어갖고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던 거?
어? 뭐야? 어, 엄마 그거 어떻게 알아요?
나 컴퓨터 게임하려고 사달라고 했던 거였어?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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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엄마 어떻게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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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뭐야?
아, 아.
어, 엄마가 분장한 거였어요?
엄마가 분장한 거지.
아이, 뭐야, 깜짝 놀랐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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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빠져라, 힘 빠져라. 아유, 아유.
우리 찬이 놀랐어? 아니, 찬이가 요즘 너무 심심해하길래 엄마가 놀래켜준 건데. <laughs> 별로였어?
아, 아니요, 재밌었어요. <laughs>
자, 찬이야, 너도 한번 입어봐.
어? 어, 어, 진짜요? 어이, 어이, 헐, 헐, 헐.
이, 이거까지 들고.
에, 난 도둑이다.
오, 꼬마 도둑이네요. 뭐가 갖고 싶어요?
예? 아니 도둑이니까 나 훔치러 왔다. 무슨 소리냐? 너 죽고 싶냐?
뭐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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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너무 숨 막혀요.
그래. 우리 찬이 엄마 없어서 많이 심심했구나.
아, 아니 그건 아닌데 딱히 제가 나가는 것도 싫어하고 그래가지고요.
자, 오늘은 엄마랑 나가자.
아, 그래요? 어, 어디 가는데요 저희?
오늘은 여기 앞에 공원에서 맛있는 것 좀 먹자.
좋아요. 호호호호. 아, 엄마랑 오랜만에 밖에서 데이트한다. 아, 엄마 근데 오늘 밖에서 뭐 먹으면 안 돼요? 저 배고픈데.
아, 그럴까? 찬이 먹고 싶은 걸로 가, 먹으러 가자. 뭐 먹을래요?
네. 아, 저는 어, 뭐 햄버거요, 햄버거.
알았어. 그러면 맛있는 곳으로 가자.
네. 와, 좋다. 엄마가 나 놀래키시려고 어, 분장하고 나 놀아주셨어. 하이, 엄마가 맨날 맨날 이렇게 놀아줬으면 좋겠다.